LC 유니부트 커넥터는 프로펠 패널 및 모듈과 같은 고밀도 패널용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현장에서 사용하기 쉽고 유니크한 push-pull 기능으로 커넥터를 빠르게 삽입하고 빼낼 수 있습니다. LC 유니부트 커넥터를 삽입하면 딸칵 소리가 들립니다. 제거 시에는 어댑터에서 uniboot 커넥터를 당기기만 하면 됩니다. Pull tab과 같은 보조 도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유니부트 커넥터의 또 다른 주요 특징은 빠르고 쉬운 극성 변경입니다. 설치 중에 극성 변경이 필요한 경우 유니부트 커넥터는 간단하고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부트를 뒤로 당기고 LC 커넥터를 백팔십 도 회전시키면 됩니다. 하지만 ferrule은 고정되어 있어 연결을 보장합니다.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당기고 회전시킨 후 커넥터를 모듈에 삽입합니다. LC 유니부트 커넥터는 systimax 브랜드로 점퍼, array 및 fan-out 케이블, single mode, multi mode, 오엠포, 오엠파이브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LC 유니부트 커넥터의 장점으로 인해 콤스코프의 가장 인기 있는 connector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. LC 유니부트 커넥터도 아이비에스텍으로 문의하세요.
commscope로 구성하고 IBS 시스템으로 통합하고 스마트 데이터 센터로 연결하고 이 모든 것을 아이비에스텍과 함께합니다.
I B S Tech.